귀여워.
약간 허니버터 맛 나.
안 보이네. 하나도 안 보여.
이렇게 해야 될걸.
주먹밥 먹습니다. 차에서. 하나도 안 보이네.
이렇게 해줄까? 왜 손 안 받쳐줘?
귀여워. 헤헤헤.
출발 전이네.
이제 언니가 앞으로 가.
보통 이런 거.
안전을 위해 자리에서는 항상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무겁지?
아니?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끌고 다니는 거.
아, 그치. 엄마도 엄청 자유롭고 나도 자유롭고.
근데 젤라또 느낌이어가지고 젤라또 생각하면 괜찮은데.
맞. 젤라또는 비싸니까.
그냥 기념으로.
어때?
젤라또. 우리나라 그 뭐지? 번젤라또?
그런 느낌?
아, 이거 무슨 맛이더라?
번젤라또 맛.
우유 맛이.
우유 맛이 엄청 강하지? 이거
먹어.
묻혀줄까?
약간 허니버터 맛 난다.
같이 먹게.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얼마짜리?
그건 알 수 없어. 한 번에 계산했기 때문에.
엄마 이제 맛있다.
그래? 이거 찢어보자. 뭐 인절미 같아.
어묵 같은데?
응, 어묵 같아.
맛있네.
그래?
먹어봐.
뭐 색깔 다른 게 치즈야.
이거 맛있다.
뭐 슴슴하니 맛있더라.
이거 사기 잘했다. 국으로. 이래야 저녁을 먹어.
거꾸로 해가지고 먹는 거. 치즈 가라아게.
꼭 일본 여자 같아 지금 말하는데. <laughs> 머리 헤어까지. 만화에 나오는 주인공.
음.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 다 찰져? 그치? 뭐, 밥 되게 뜨거워.
너무 많이 데폈나 봐.
너무 많이 돌렸나 봐. 전자레인지도 우리나라랑 다르게 생긴 거 있지.
잘 생겼어?
다르게 생겨서, 그치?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응. 너무 좋다. 뜨거우니까 이게. 짱이네. 완전 집밥보다 더 좋은데?
<laughs>
우리 가면 이거, 우리 불만.
저기 국도인가?
그런가?
인도가 엄청 넓네.
저 숙소예요.
맞네.
안 바로.
인도가 진짜 안 보여.
You go to bathroom, take the towel from here.
오케이.
And it's heater up and down only. Okay, very easy. Hi, welcome. For public area, for public area.
음.
Please write your name or mark.
아, yes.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Restroom은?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So cute.
이거 아예 다 펴놨네.
맞나? 맞나?
아들 기도해봐.
오빠는 똑같으니까 안 찍을게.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야?
응.
일본 문화체험.
와,
맛있지?
맵다.
아, 진짜?
그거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다. 엄청 매워. 미즈게 적당한 매운 맛.
달라? 언니 거 진짜 열라면 수준이다.
이건 중간 매운맛이고 이건 안 매운맛이야.
아, 그랬어?
어.
응.
스파이시로 안 시켰어?
둘 다 보통 시켰어. 둘 다 매운 거 못 먹어.
언니 소스에 절여.
이것까지 괜찮겠는데? 이건 맵다.
응.
치킨?
응. 아니, 이건 돼지고기.
아, 넌 돼지고기야?
응.
음.
아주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주는 뭐 먹어?
나 많아. 난 토마토 스튜 느낌이라 그래서 나 토마토 안 좋아하거든.
응.
음.
근데 그냥 카레인데?
응. 그냥 토마토 많이 들어간 카레?
감자도 안 깎았어? 감자 한번 먹어봐. 맛있다, 기대 이상으로.
다행이다.
음.
언니 돼지고기 맛있다. 야들야들하고 엄청 맛있네.
그지?
응.
틀리지?
돼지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
맞지? 그래서 그 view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주관성이 있는 거야.
귀여워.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건 카레 전골이다, 카레 전골. 국물을 카레로 내.
푸딩.
푸딩.
너무 귀엽잖아, 엄마. 온천 푸딩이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계란, 온천 계란.
응. 이렇게.
So cute.
귀엽지?
저기. 아, 돌리는 건가? 이렇게 안 열려. 얘는 열리거든? 오, 이거 진짜 계란이잖아.
음.
그러니까 쓰라는 거야?
근데 이걸 왜 푸딩이라고 부르는 거야?
어.
섞어야 되겠네.
밑에 푸딩이 있었어.
아, 그래.
난 그냥 노른자만 먹었어, 방금.
그냥, 그냥 술 안 먹은 사람 되는 거임.
어.
이건 뭐야?
몽블랑 무슨 밤, 단호박?
밤, 밤, 밤.
밤 몽블랑?
너무 달아?
그래가지고.
그냥 딱 간장 계란 맛. 맛있는데?
단호박인데?
음.
얘 지금 틀어진 거야?
진짜 이건 짜.
싸. 이건 달아.
너무 달아.
그러면 단짠 맞네?
단짠. 극강의 단짠.
내가 들은 게 맞나? 어, 뭐야? 이 표정? 남준데?
같은 고양이 맞아?
어머, 너무 귀엽다. 아니, 근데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개웃기다.
그치.
피는 게 거기 있었나?
어,
있지 않을까?
<laughs> 전자레인지가 있나?
그냥 먹는 건 아니잖아.
응,
그럼 여기 언제 열지? 아, 근데 여기 좀 멀잖아, 집에.
응.
아침 여기까지 오기에는.
와, 이거 감자도 있다.
음. 그럼 아니면.